베라크루즈에 대해서 되게 칭찬들을 제가 많이 하잖아요. 베라 그 흔한 크루즈 컨트롤도 없고 뭐 개쓰레기 차라 그러는데 타보시고 말씀하세요. 베라 진짜 좋아요. 예. 네, 안녕하세요, 강정훈입니다. 바람이 굉장히 좀 선선하게 불고 있어요. 그죠, 권팀장님? 근데 권팀장님은 지금 땀이 아주 흥건하게 여기 밥 먹을 때 왜 이렇게 땀을 흘려?
밥 먹어서? 몰라.
어?
몰라.
어제 저녁에 출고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유리창을 지금 교체를 했죠. 왜냐면 안쪽 부위가 이렇게 크랙이 나 있어가지고 이거를 차주한테 강력하게 어필을 했어요. 핑계가 아니야. 저녁 때 되면 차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후레쉬를 일일이 비춰도 좀 약간 이만큼 크랙이 나 있더라고. 바로 오늘 오전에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 올해는 내일 출고를 했어야 됐었어. 하루 이틀 자꾸 늘어지거든. 지금 큰일 났어. 고객님한테 좀 약간 시간적인 부분에서는 조금만 좀 부탁을 좀 드렸지. 이제 300 VXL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연식은 10년식이고 사고는 없고 주행거리는 15만, 그리고 판매 금액은 1475만 원입니다. 유리가까지 하면은 그래도 한 1450 정도에 뭐 구매를 하신 거랑 비슷하겠지. 모르고 우리 소비자가 갖고 가서 나중에 운행을 하다가 나중에 딱 크랙이 나는데 유리창 교체하려고 해봐. 그냥 30만 원 그냥 날아가는 거야. 어? 그냥 이런 데가 좀 약간 색이 많이 벗겨져 있죠? 여기 벗겨져 있죠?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유격단차 이음새 보이죠? 공업사 사장님께서 몸이 좀 많이 편찮으셔서 못 맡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에 맡길 거고요. 근데 이 녀석을 찝었던 이유가 뭐냐면, 자 보세요. 저 앞에 브레이크 이제 드럼도 좀 약간 확장되고 그리고 이제 좀 튜닝이 되어 있죠. 베라크루즈에 뭐 하나 꼽자라면 단점이 뭐예요? 브레이크죠. 무거운 중량에 비해 브레이크가 너무 협소하다 보니 제동거리가 많이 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되어 있는 녀석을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아주 멋있게 또 픽을 했습니다. 저희가 또 어디로 이동할 거냐면 또 베라크루즈를 보러 갈 겁니다. 이번엔 가솔린이에요. 우리 댓글 보면 가솔린에 대해서도 좀 약간 좀 찾아봐 주세요 라는 또 질문이 있으셨습니다. 가솔린을 부시러 갈 겁니다. 한번 또 보러 가시죠. 주안단지에 있어요. 주안단지. 그리고 이 외에도 지금 차량을 지금 공정하고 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죠. 신규 오도도 그렇고 많습니다. 제네시스, 인피니티는 오늘 출고했고요. 일단 근데 여기 단지가 불이 많이 없어서 나 유리창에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진짜로. 안쪽에서 좀 봐야 돼.
쪽에서
바깥쪽도 약간 찍혀 있는 거 있지? 돌빵 이런 거, 그런 것도 잘 봐야 돼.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80 VXL 모델이에요. 북미 버전이고 수출형. 수출형이 뭐냐? 우리나라에서 판매를 했다가 다시 들어온 차예요. 그래서 조금 뭐가 다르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그냥 판매하는 것들은 철판이 뭐 얇고 뭐 외주에 나가는 거는 뭐 다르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예전에는.
약하고 약하고.
근데 그게 또 현대 입장에서는 아니래. 동일하대. 단차 있네.
여기는 한번 볼트가 깨진 건 데미지가 한번 있었던 거야.
브라켓 깨졌다.
07, 08년식이거든? 그러면 횟수로 11년 정도 지난 거야. 그거를 감안해서 본다고 하면 이 정도 외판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여기서 좀 약간 해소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카미레전드 860만원. 근데 우리 고객님께서 엔카로 컨택이 돼서 차량을 저희 쪽으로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나오지? 금액 차이 나지? 840만원. 그럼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엔카에서는 금액이 저렴하나?
수수료를 더 받겠지?
그치? 뭐 4.4% 뭐 이런 뭐 60만원, 70만원 각별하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뭐 지금도 오더를 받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과정에서 엔카 금액이 좀 차이가 나고 카미레제상 금액이 차이 나고 뭔가 의심스러우시면 엔카에서 거래를 하시면 돼요. 저희가 어떠한 금액적인 부분 갖다 장난을 할 거였으면은 큰 금액을 했겠지, 뭐 1, 20만 원 갖다가 뭐 그러지는 않잖아요. 3, 40만 원 갖다가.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한번 짚어 넘어가 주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차 좀 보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야, 근데 우리가 늘상 봐왔던 베라크루즈의 그 계기판이 아니다. 마일로 되니까 150까지 표기가 되거든? 뭔가 좀 다르긴 하네. 그 밑에 킬로미터로 이제 나오긴 하는데.
맨날 우리 거의 맨날 수원만 갔으니까.
저 조용히 해봐. 아, 페인트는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저,
아, 텐션 칠 때 벨트 소리가 좀 이상해. 아, 모르겠다. 일단 가서 봐야지. 약간 살짝 이거보다 더 조용해야 되거든, 차가? 살짝 떨려와. 만져봐.
음,
그지? 살짝 떨려오지. 이거 브레이크는 연마해야 돼. 브레이크 잡을 때 떨어. 떨지? 떨지? 떨지. 그럼 변형이 일어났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기 보면 여기 뒤에 파워 오일을 새죠? 미미 상태도 한번 봐주세요. 미미가 교체할 때 됐죠, 지금. 그죠?
많이 주저앉았어요.
미미는 주저앉았죠.
예. 엔진 오일이 묻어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엔진 오일이?
예.
아, 그럼 여기는 왜 이래요? 워터 펌프라든지
이 제네레이터거든요.
제네레다 쪽.
그러니까 파워 펌프 자체에 지금 다 젖어 있으니까 알 수가 없어, 정확하게는.
그럼 이런 거 대략 수리비 한 어느 정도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죠.
많이 나와요?
예, 대략 한 40만 원 정도. 파워 호스가 누유가 있다거나 파워 펌프가 누유가 있다면 그것도 맥심으로 보면
그렇지.
한 60 정도는 되는.
미미가 이 차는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예, 4개가 있는데 4개 다 갈게 되면 맥심 잡으면 한 25만 원 정도.
많이 나오네.
예, 미미가 많이 나와요.
그럼 합이 한 100 정도 나온다는 거네. 공장장님 말씀이 맞는 게 딱 타보시더니 아까 얘기한 거 들었어? 디젤 타는 게 우리 고객님께서 제주도에 계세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차고지 증명을 해야 된대. 차를 구매를 하려면. 요즘 정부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심하잖아. 그래서 지금 사모님이랑 상의 끝에 그냥 380으로 정해진 거란 말이야. 근데 수리비가 차주분이 어느 정도 빼준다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솔직히 100만 원 다 해주는 총 맞은 사람이 어딨냐고. 내 말은. 차주님한테 진짜 죄송하지만 그냥 좀 차 상태도 괜찮고 거래가 빨리 진행이 되면 좋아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뭐 큰 돈 들어가는 중고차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팔진 않습니다. 제 몸이 좀 힘들고 스케줄이 꼬이더라도 제가 아닌 것 같으면 고객님도 아닌 거니까. 예. 일단 키 반납하고 고객님한테 브리핑 해드리고, 카메라상이나 광고상에서는 뭐 시운전을 해봤을 경우에는 뭐 100% 계약, 뭐 문제 없음, 뭐 온갖 상품적인 부분의 멘트는 다 갖다 붙여놨는데 실질적으로 차를 와서 이렇게 보면 사진과도 전혀 다르고 내용적인 면도 다 전혀 다르니까 우리도 헛걸음 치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약간 뭐라 그래, 약간 딜러분들한테 허위를 당한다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또 다른 차량을 한번 찾고 다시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일단 키 반납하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강정훈입니다. 오늘은 특급 미션을 부여받았습니다. 베라크루즈를 찾으세요. 근데 이제 예산안이 시등록세에 포함된 금액 600입니다. 예산안이 좀 타이트한 것도 사실입니다. 엊그저께 오전부터 지금까지 차량을 카메라로 뒤지고 뒤지고 뒤지다가 찾아낸 차량이 지금 보러 갈 차량인데, 사진상으로 봐도 컨디션이 좀 약간 안 좋아 보이기는 해요. 그래도 보험 이력이라든지 사고 유무를 이렇게 봤을 때도 내연 쪽 기관의 포커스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차량으로 한번 보러 갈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예산안이 있다면 예산 안에서 컨택만 잘하면 좋은 차량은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완벽한 중고차는 없습니다. 만들어가면 돼요. 자동차 복원하러 수리를 갔을 때 일반 단가들보단 저희가 훨씬 더 저렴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멋진 작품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최대한 06년, 07년식은 배제를 했습니다. 08년식, 09년 형식각 차량을 태기를 했고요. 이제 300 VXL 프리미어로 볼 거예요. 일단 가서 한번 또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부에 주차가 돼 있다가 실내로 다시 들어온 것 같아요, 차가. 외관 복원은 좀 해 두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트가 좀 약간 회색깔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타이어는 일단 새 거네, 뒤에는. 타이어도 앞쪽 타이어도 새 거고요. 이게 한 28만 정도 탔어요. 베라는 이제 블루장생의 아이콘이긴 하나 관리를 잘해서 운행을 하신 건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기 위에 돌방이 하나 크게 막아가지고 유리가 살짝 금이 갔죠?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사용감은 좀 짙긴 하네요. 일단은 실린더 헤드 쪽에서는 누유가 나고 있고요. 가스켓 쪽 헤드랑 잠바랑 셉니다. 이런 나사 볼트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지금 다 오일 똥 같은 게 다 묻어있죠. 많이 젖어있다. 여기 보시면 인젝터 쪽이라든지 이런 데는 다 젖어있죠. 와, 잠깐만 젖는데 손 봐. 뭐 차량 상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고객님들한테 좋다 좋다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웬만해야지. 아씨, 궁금한 게 이런 건 진짜 얼마 갖고 올까? 이게 지금 전산 금액이 올려져 있는 게 거의 500돈이거든요. 이거 상품 만들려면은 적어도 한 100 정도는 있어야 돼요. 누유나는 부분 다 잡고 시트 복원하고. 아, 안 되겠다. 가끔씩 이런 생각도 해요. 싸고 좋은 차는 없는 건 저도 현실적으로 알고 있지만, 이제 고객님들 스토리를 듣고 저희 쪽으로 요청을 주셨을 때 저희가 큰 힘이 되고 싶은데, 하루 정도 투자를 하고 매물을 검색했는데 와서 보니 내가 생각했던 상태보다 좀 더 안 좋아. 그래서 저도 좀 힘 빠지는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서 주저하진 않죠. 또 다른 것도 괜찮은 거 찾아보면 되니까. 일단은 고객님한테 브리핑을 해드리고요. 사진을 찍을 필요도 없고 영상을 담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네, 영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계속 아쉽네. 네. 이제 차량 내용이 좀 더 괜찮았으면 좋은 또 거래가 되고 저희도 돈도 벌고 그렇게 하는데, 돈이 다가 아니죠. 과장되게 얘기한다는 거는 사기일 뿐입니다. 우리 고객님한테 진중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라리 예산을 좀 더 모으셔서 다시 한번 저희 쪽으로 요청을 주시면 저희가 한 번 더 알아보겠다. 또 우리는 인연이 될 거고 다시 한번 또 그런 기회를 주신다고 하면 또 더 좋은 차량 협업을 해서 또 찾을 수 있으니까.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베라크루즈를 생각을 하신다고 하시면 제 영상에 베라크루즈에 대한 각종 정보들이 있으니 시청하시고 좋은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정직한놈들의 강정훈이었고요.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